라이브 세미나 같은 거를 조금 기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참고도 할 겸 이번에 이렇게 출장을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되는 거예요? 레옹처럼 나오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어, 아예 업체를 엄청 크게 불렀네.
뭐 잘 끊기진 않나요?
어제 되게 끊겼었는데 새로 오셔가지고 위쪽은 좀 안정적이었는데 저희가 엄청.
아, 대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우리 이지은 대리님.
네. 이 분 전인데 어떠세요? 라이브 괜찮으시겠어요?
저 라이브 체질이에요. 그리고 우리 이지은 대리님이 사실 블록계기 작가님이시죠.
<laughs>
그리고 기획도 하시고.
너무 훌륭한 작가님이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우리 생방송?
네, 생방송이에요. 끝날 때 안녕 이거 잘해주세요.
네, 당연하죠.
네.
우리 대표님장님 좀 수고했어요. 네. 자, 저기 좀 보시고 그 코인데스크의 김영철 편집장님.
아, 네. 네, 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생방송 수고했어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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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사장님 어땠어요?
오늘요? 너무 재밌었어요. 특히 본부장님의 그 깨알 애드립이 역시나 <laughs> 돋보였습니다.
재혁 씨는 어땠어요 오늘?
음, 아까 그 내용 뭐였죠? 십이지신?
십이 십이
아, 그 뭡니까? C, C, 씨비디씨? 여기서 한번 요약해 주시면 안 됩니까?
C B D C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. 이 자막 처리하세요.
네.
중앙은행이 발행한 디지털 화폐, 이런 뜻이죠.
아, 알파, 알파벳이었군요.
저는 사실 십이지신이라는 걸 알아서 나이를 속이신 게 아닌가. <laughs> 약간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많이 같이 논의하는.
어쨌든 재밌었어요.
네.
오늘 사실 십이 신이 훨씬 더 웃겼던 것 같아요.
네, 오늘 이렇게 라이브 현장 보면서 좀 많은 참조를 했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역시 큰 일은 업체를 불러야겠네. 다음에 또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